오늘 새벽 미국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통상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어, 적용한 상황이라 우리나라 국내 주요 기업들과 이제 수출을 해야 되는 어, 업계에서는 정말로 빨간불 비상이 걸린 상황인데, 자, 이 상황에서 경제부총리를 탄핵하는 이유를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탄핵을 하는데 조건부 탄핵이 어디 있습니까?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 최상목 권한대행을 탄핵하지 않고 기각되면 탄핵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탄핵 발의 자체가 잘못되는 걸 스스로 자백하는 거라고 봐요. 이게 발의가 돼서 본안 통과해서 직무정지 된 다음에 이건 백 퍼센트 기각이거든요. 한덕수 권한대행 거기에 이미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설사 헌법 위반이 된다 하더라도 중대한 사유가 아니라고 이미 나와 있어요. 그러면 백 퍼센트 기각될 거 알면서도 뭔가 감정과 분풀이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어떤 경제 최고 사령탑을 그냥 직무정지시키겠다? 그건 경제를 망치겠다는 거예요. 그럼 민주당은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는 당입니까? 경제를 망치겠다고 작정한 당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탄핵에 대해 습관과 버릇이 되면 고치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렇지만 국가 이렇게 위기의 상태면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죠. 아, 기각될 게 백 퍼센트인데 왜 탄핵을 합니까? 실익이 없다. 이 말로도 설명되지 않아요. 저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아마 이제 물론 이제 탄핵 선고 결과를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뭐 우리가 수없이 통상이랄지 여러 가지 국가 어떤 내수 침체랄지 그런 얘기를 엄청 많이 하고 있고 지금 경제가 어렵습니다. 자영업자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이 파탄될지 몰라요. 그러면 민주당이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 가지 어떤 정책이랄지 여야 협의체를 통해서 국가의 어떤 경기 살리기 뭐 그런 거에 좀 힘 쏟을 때지 이걸 계속적으로 탄핵에만 힘 쏟을 때는 아니다. 더군다나 제일 중요한 경제 사령탑인 최상목 권한대행을 기각이 될 걸 뻔히 알면서도 탄핵하겠다? 이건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어요.